또 친구들 앞에서 그런 행위를 당했잖아요. 수치심을 느끼고 또 자기 스스로도 자괴감을 갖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은 친구가 공격을 당해도 주변 친구들이 나서서 도와주거나 그러는 경우도 별로 없습니다.
맞폭이 무서워서 학폭 피해를 입었으면서 신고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나요?
제가 이제 실제로 한 사건을 보면은 우리 아이는 굉장히 공부를 잘해요. 근데 상대방 아이는 공부를 못해. 근데 상대 아이가 맞폭을 걸면 우리가 훨씬 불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학폭 신고는 못 하시고 아이가 너무 억울해하니까 형사고소 진행하셨던 분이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 의뢰 학생이 당한 학교폭력은 굉장히 심한 편이었는데 의뢰 학생이 한 행동은 상대방이 때리거나 욕을 할 때 같이 욕을 했다, 이 정도였습니다.
왜 신고를 못하는 거예요?
아이가 너무 억울해하고 힘들어하니까 가만히 있으면 아이가 공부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방황할 것 같아서 조치는 취해줘야 될 것 같은데 맞폭이 들어왔을 때 혹시나 우리 아이한테 해가 갈까라고 생각해서 신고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근데 이런 경우에 아이의 피해가 심각하니까 선생님들께서도 학폭을 하라라고 이제 권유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특목고를 갈 건데 아니면 좋은 대학을 갈 건데 혹여나 학폭에서 상대방이 허위 사실을 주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과장해가지고 우리 아이가 하지 않은 일로도 처벌받을 수 있는 그 조그만한 위험성조차도 감수하고 싶지 않다, 이런 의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학폭으로 신고했을 때 상대방을 벌 주는 것보다 우리가 더 잃을 게 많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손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학폭심의위원회에서는 대응한 것으로도 가해자로 인정을 하나요?
우선 학폭심의위원회는 신고된 내용만으로 심의를 해요. 이제 반대로 말하자면은 신고하지 않으면 심의 내용이 되지 않는다 라는 거죠. 요즘은 대다수가 쌍방으로 학교폭력 신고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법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학생들 사이의 일상적인 놀림이나 장난의 경우에도 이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순간적으로 화가 나거나 짜증을 느낄 수 있으나 학교폭력 예방법상의 학교폭력에 해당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심리적 공격을 가하여 고통을 느끼게 하는 정도에 이르는 경우여야 한다. 따라서 상대방 학생이 원고의 행위로 인해서 짜증나고 싫다는 감정을 느꼈을 것으로 보이더라도 심리적 고통을 느끼는 정도에 이르렀다고 단정할 수 없다면 학교폭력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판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요즘은 교육지원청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상대적으로 아이들이 어리고 또 심하지 않은 대응을 한 경우에는 대응 행위를 한 학생에 대해서 학교폭력 가해자 조치를 하지 않는 경우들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무조건 참으라고 교육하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은 아이들이 피해를 입은 상황에서 가만히 있으면 또 친구들 앞에서 그런 행위를 당했잖아요. 수치심을 느끼고 또 자기 스스로도 자괴감을 갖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은 친구가 공격을 당해도 주변 친구들이 나서서 도와주거나 그러는 경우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단한 아이들은 상대방한테 너 그러는 거 매우 잘못된 행동이야. 너만 그렇게 생각하지 나는 달라. 너가 그런 행동하면 다른 친구들이 불편해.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수 있지만 또 모든 아이들이 사실 그렇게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앞서 이제 이런 식으로 대응을 했는데 상대방 학생이 더 강하게 나온다 그랬을 때 이 이상의 대응 방법을 모르는 학생들도 너무 많아요. 그래도 폭력을 폭력으로 대응하는 거는 안 된다는 것. 피해를 입었을 때는 혼자 해결을 하려고 하지 말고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통해서 이제 해결을 하는 것이 현명하게 해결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거를 잘 알려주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